갈색 또는 흰색의 작은 계란을 낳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그 봄 됐으니까 또 병아리랑 종란을 분양해야 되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오셨죠?
맞아요.
그거 찍으려고.
그 소문 듣고 호다닥 많은 분들이 댓글로도 문의가 많으시고 되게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아, 그쵸. 또 보다시피 이 농장이 막 이렇게 일부러 막 난방을 하거나 하는 시스템이 아니잖아요. 겨울에는 뭐 계란이 뭐 간혹 얼 때도 있고 산란율도 낮아지고 하다 보니까 겨울 한동안은 또 분양을 못했어요. 근데 지금 또 따뜻한 봄이 왔죠. 그래서 저희가 3월 15일부터 저희 에코팜 스토어 쇼핑몰을 통해서 관상닭 종란을 분양할 예정입니다. 네이버에다가 에코팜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에코팜 쇼핑몰이 나와요. 분양 종란 카테고리에 보시면 어떤 품종의 종란이 몇 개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병아리는 분양 못해요?
당연히 병아리도 하죠. 병아리는 지금 3월 18일 날 1차로 태어날 예정인데 3월 18일부터 일주일 주기로 지금 계속 병아리가 태어날 예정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매주 월요일을 제외하고 화, 수, 목, 금, 토, 일 언제든지 저희 농장에 오시면은 태어난 병아리의 품종과 마리수를 확인을 하시고 분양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병아리는 온라인으로 주문은 안 되고 여기 농장에 와서 주문을 해야 되는.
그쵸. 쇼핑몰로 주문하기에는 병아리의 품종과 마리수가 이렇게 많은 편도 아니고, 또 특히나 농장에서 현장에 오셔가지고 분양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저희가 막 재고 파악을 해서 인터넷에 노출시키기가 힘들어요. 그렇다 보니까 농장에 오시는 게, 가급적이면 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은 종란은 온라인에서 분양이 가능한데 혹시 방문했을 때도 종란 분양이 가능한 건가요?
저희가 종란 분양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온라인 에코팜 스토어를 통해서 그 재고 수량만큼을 주문하시는, 구매하시는 방법 첫 번째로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농장에 오셔서 품종에 따른 종란 재고를 확인하시고 분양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특히나 저희 뭐 전화를 주셔가지고 종란 뭐 몇 개 예약 좀 해주세요, 어떤 품종 뭐 30개 예약해주세요 라고 많이들 문의를 하시는데, 저희가 지금 예약을 받을 수 없는 시스템이에요. 왜냐면 저희가 생산을 하고 싶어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니고 생물이다 보니까 하루에 한 개씩 뭐 계속 종란을 생산하는 게 아니고 다양한 변수에 의해서 종란 생산이 좀 더뎌질 수도 있고, 종란이 또 많이 나올 때는 하루에 한 개씩 또 나오기는 하는데 아닐 때는 정말 3일에 하나씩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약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어떤 품종의 종란이 몇 개 있는지 확인을 하실 때는 에코팜 스토어 분양 종란 카테고리에 보시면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나왔죠. 여기 오늘은 4개 나왔는데 저기 보면 저기도 3개 있고, 오,
오.
많이 났다.
확실히 날이 따뜻해지니까 알이 많이 보여요, 확실히.
그쵸, 그쵸.
에코팜 테레비 구독 좋아요.